리서치 리포트의 핵심만 전해드리는 리서치 하이라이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오스템임플란트, 악조건 속에서도 영업 레버리지 확인하며 컨센서스 상회입니다. 대내외적 요인으로 실적 우려가 높았던 오스템임플란트가 양호한 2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매출액은 2,654억 원, 영업이익 562억 원을 기록하며 시장 전망치를 각각 15.1%, 60.7% 상회했습니다. 코로나 지역 봉쇄로 수요가 다소 주춤했던 중국에서의 이연 수요가 반영됐으며 러시아에서도 지속적인 영업망 확대로 수출 물량이 늘어났습니다. 환율 상승에 따라 평균 판매 단가도 상승하면서 마케팅 비용 및 일회성 비용 증가로 인한 판관비 상승폭을 넘어서며 양호한 성과를 보였습니다. 오스템임플란트는 지정학적 리스크가 지적되던 중국과 러시아에서 실수요가 늘어나고 있으며 미국 및 기타 시장에서도 꾸준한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실적에서 반영된 환율 효과의 변동성을 감안해야 하나 글로벌 동종업체 대비 30% 이상에 달하는 현재의 주가 할인폭은 과도하다고 판단됩니다. 올해와 내년에 영업이익 전망치를 각각 18%씩 상향하며 목표 주가를 16만 원으로 올렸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본문에 제공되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